안녕하세요 여러분, 닥터라고 합니다. 우선 소개에 앞서 제가 유튜브에 영상을 올릴 수 있게 용기를 준 제 실친들과 GTA5 내 지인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GTA5란 게임이 나온 지가 오래된 게임이다 보니 저보다 더 뛰어나신 분들도 많이들 계시고 내가 정말 영상을 올려도 괜찮을까? 너무 늦지는 않았나? 라는 생각도 있어서 영상을 올리는데 좀 걱정이 있었지만 그래도 위에 말한 것처럼 제 실친들과 GTA5 내 지인분들께서 영상 한번 만들어 올려봐라, 올리셔도 무난하실 것 같다 라는 말들을 많이 해주셔서 용기를 가지고 이 자리에 오게 되었네요. 일단 저는 3700시간 정도 플레이한 GTA5 유저고요. 주로 비행기 스턴트를 위주로 플레이를 해왔습니다. 물론 저 또한 몇 가지 관문들이 남아있기에 아직 스턴트를 완벽하게 잘한다고는 못하지만 그 관문들을 하나씩 헤쳐나가면서 더욱더 멋있고 완벽한 스턴트 유저가 되어가려고 합니다. 플레이는 패드가 아닌 키보드로 하다보니 아마 다른 영상들에서 보신 스턴트들과 다르게 매끄러움이 없는 스턴트 영상이 나올 겁니다. 아마 키보드로 해보신 분들이라면 패드와 같은 매끄러운 플레이를 할 수가 없는 걸 잘 아실 겁니다. 그렇다고 기피하고자 하는 것은 아니고 패드만큼은 아니어도 최대한 키보드의 한계를 극복해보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올려질 영상들은 제가 해왔던 모든 스턴트들을 올리는 건 아니고 일단 일부 포인트에서 한 영상들이며 스턴트 영상들은 한 50개가 조금 넘고요. 많아 보여도 같은 포인트에서 다른 방식으로 한 스턴트인지라 실질적으로 영상이 다양하거나 많은 건 아닙니다. 나머지 스턴트들도 있지만 그건 기회가 된다면 다뤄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일단 영상에 쓰인 기종들은 GTA5 내 대표 두 기종이며 진행은 크게 1, 2, 3, 4 레벨로 이루어져 있고 좌측 상단에 표시가 될 것입니다. 1은 쉬움, 2는 어중간함, 즉 쉽지도 그렇다고 막 어렵지도 않은 좀 애매한 단계, 3은 어려움, 4는 극어려움으로 주로 2, 3에 많이 몰려 있습니다. 최대한 고심해서 나누었으나 어디까지나 저희 주관적인 입장에서 정한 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느끼시는 난이도가 다르실 수도 있으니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우측 상단에는 싱글과 온라인에서의 구별로 싱글은 S, 온라인은 O 표시로 나눌 것이며 에피소드들은 예를 들어 레벨 옆에 1-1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어질 겁니다. 혹시나 제 영상을 보시고 스턴트를 알려달라고 하실 분들이 생기실 수도 있고 안 생길 수도 있지만 만약 요청이 많이 들어오게 된다면 이 또한 만들어 보는 것도 고려해 보겠습니다. 실제로 제 지인 몇 분께서 저한테 스턴트를 배우신 분들도 계시고 해서 조심스럽게 얘기를 꺼내봅니다. 그리고 제게 꿈이 있다면 만약 저의 인지도도 어느 정도 높아지고 구독자분들도 넉넉하게 생기게 된다면 여러분들과 콜라보로 멋진 그림들을 만들어 보고 싶은 게 저의 꿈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많이 많이 와주세요. <laughs> 그럼 끝으로 여러분들께서 보실 스턴트 혹은 다른 곳에서 보셨던 스턴트들은 한 번에 나오는 것이 아닌 수십, 수백 번의 시도와 인내 혹은 자신과의 싸움으로 나오는 그림들입니다. 비록 저와 같은 종목이 다 아닐지라도 같은 스턴트의 길을 걸으시는 유저분들께선 충분히 공감 가실 거라 생각하며 이상 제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 긴 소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로니모!